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어, 스테픈 종목 한 번 더, 어, 좀 지난번과는 다르게 차트적인 부분을 조금 빼고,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스테픈 종목을 이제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서 얘는 좀 별로인 것 같다, 캡틴팀은 절대 쳐다보지 않는다, 시장의 원리를 조금만이라도 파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제목을 설정을 해서 올려드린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아무래도 그 여러분들 이 시청하는 시간 자체가 길면 별로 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 한정된 시간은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밖에 안 돼요. 어, 그래서 그 안에 담을 수 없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는 차트적인 부분보다는 좀 시장의 원리에 대한 말씀을 좀 말씀 좀 드리면은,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결국에 투자 시장은요, 일반 시장과 그렇게 크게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어, 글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시장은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장의 투자 규모, 시가총액이 백억이라고 따진다면 비트와 이더가 칠십억에서 팔십억이라는 거예요. 알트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다 합쳐서, 모든 알트, 밈코인까지 다 합쳐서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현금이에요. 이 시장, 이 거래소, 뭐 코인 전 세계 거래소를 다 합쳐서 결국에는요, 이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차지하는 비율이 많은 만큼 그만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나타내는 상징성과 영향력이 커요. 그래서 스테픈 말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요, 다섯 배, 여섯 배가 오른 시장이에요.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삼 년에 여기였어요. 여기였고요. 어, 그때 당시에 만 육천 달러고 지금이 고점 기준으로는 십일만, 그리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구만 오천에서 구만 육천. 그러면 단적으로만 봐도 여섯 배는 올랐어요. 여섯 배. 이 시장의 규모가 여섯 배나 커진 와중에 스테픈은 거꾸로 갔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서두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시장은 우리가 일반, 일반적으로 아는, 아는 그냥 가락동 시장, 포방터 시장, 부평시장 이런 시장들과 뭐 광장시장 이런 시장들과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생각해 보세요. 가락동 시장에 무슨 유튜버 혹은 뭐 백종원이 등장을 해가지고 그 시장이 엄청 화제가 되고 그 시장에 사람이 몰렸어. 그래서 방문객이, 방문객이 여섯 배 증가했어. 그러면 웬만한 가게들은 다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물론 반짝이겠죠.
하지만 그 안에서 충분히 맛있는 집, 맛없는 집 그런 들 차이가 생길 거고, 맛없는 집은 다시 매출이 제자리로 갈 수 있겠지만 맛있는 집은 당연히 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여섯 배는 아니더라도. 이거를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 해보면은 결국엔 여섯 배, 비트코인 이 칠십, 팔십 퍼센트 차지하는 비트코인이 여섯 배 올랐다는 건요, 이 시장에 방문하는 고객, 방문한 돈, 투자된 돈이 여섯 배가 증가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얘는 제자리라는 거예요. 혹은 더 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이 상승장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지금까지 이만 원 상승세를 보여줘 왔잖아요. 이만 원 상승세를 보여줘 왔어. 얘가 계속 올라가기만 할까요? 지금 이 시장에는요, 다 수익 중이에요. 이 코인에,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은 다 수익 중, 거의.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 빼고는 다 수익 중이겠죠? 그러면 비트코인은 적어도요, 여기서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려고 하더라도 적어도 조정기간이 필요해요. 왜? 새로운 투자금을 만들어야지. 꼬아야지. 세력들 입장에서는 현금을 확보해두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이 조정기간이. 내가 아래서 매집한 물량들을 개인 투자자한테 떠넘기는 구간. 왜? 여기서 물량을 확 풀어버리면 이렇게 수직으로 꽂을 텐데? 야금야금 조금씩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면서 그런 기간을 갖는 시간을 조정기간이라고 부르고, 결국에는 그 조정이 저는 칠십이 케이까지는 올 거라고 봐요. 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조정기간 동안 스테픈은 더 빠지겠죠. 지금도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고요. 더 빠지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앞선 모양처럼 계속 전 저점 부근에서 물량대에 막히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여기서 조정기간으로 가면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런 구간에 막히고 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들은 사실상 이 시장에서 배제를 해야 되고요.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하락장으로 갔을 때에는 상장 폐지될 확률이 여타 다른 종목보다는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보여온 모습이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어, 물론 이런 종목들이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없진 않겠죠. 투자 시장에서 없진 않을 건데 그런 종목에 투자를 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높다라는 거죠. 굳이 상승장에서 탄력을 못 받는 종목을 굳이 이제 하락장에 올 수도 있는, 장기적인 조정으로 빠져갈 수도 있는 그런 시장에서 얘를 굳이 매수해야 해야 될까? 라면은 물음표가 던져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간혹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어, 사실 이게 어쩌, 어찌 보면은 절망적인 사람의 심리일 수도 있겠는데, 이런 종목들 여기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물렸어요. 물려서 지금 장기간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 그런 분들은요, 사실 이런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왜? 그분들은 듣고 싶은 말이 정해져 있거든요.
어, 여기만 지지해주면 올라갈 거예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매집 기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요, 어, 그거는요, 사실 상황을 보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은 말, 자기한테 공감을 해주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손절을 지금 치기에 어렵죠. 육백 원에 들어갔어. 지금 백 원이야. 이거 손절 어떻게 쳐요? 쳐도 못 쳐요. 안 치는 게 나아요. 안 치는 게. 근데 적어도 굳이 이런 종목에 추가적인 매수는 하지 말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얘는 차라리 뭐 그래도 어, 저는요 그래도 남은 돈이라도 살리고 싶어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도 좋아요. 일단은 살리고 볼래요 하시는 분들은요, 저 개인적으로는 얘가 장기 조정을 빠졌을 때 이런 구간에서 뭐 반등이 나와서 아래로 흐르는 그림이 나온 다음에 반등이 나와서 여기 구간에 다시 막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한 여기쯤. 그러면요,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좀 탈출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차라리 나는 이런 데 물려있다, 이런 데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최대한 빨리 빼는 게 좋아요. 최대한 빨리 그냥 탈출을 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사실 이런 종목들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게, 어, 저희 캡틴팀은요, 항상 이 시장을 비트코인 관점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상승장에서는 비트코인 상승분을 적어도 정직하게 좀 반영을 해주는 종목, 주로 우선순위에 두고 매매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시장에 따라서 트렌드를 파악하고 그 트렌드에 맞춰서 또 종목 추천을 하는데, 지금 시장은 앞으로 사업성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에요. 근데 이 사업성이요, 제가 느끼기에는 어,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사업가들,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 이런 어, 사람들이 껴있는 종목들이 저는 오히려 더 좋다고 봐요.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도지랑 시바이누 같은 종목들을 굉장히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앞으로의 시장은 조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그런 종목들 위주로 저희 캡틴팀은 좀, 좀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 어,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도 이제 반영을 했을 때에는, 어, 충분히 방어적인 매매가 가능하다. 이런 종목들이, 어, 나중에 빠지더라도 덜 빠질 확률이 높다. 하락장에서. 그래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리고 추후 오 년, 십 년을 바라봤을 때 이 코인 시장이 장기적으로 조금 그런 종목들 위주가 훨씬 더 건강한 투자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번호로 소통방 문의해 주시면요, 저희가 뭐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딱 찍어놓고 한 다여섯 개 종목만 보통 일 년 내내 매매를 하는 편이에요. 어, 그 외에 추가되는 종목들은 뭐 기껏해야 한두 개, 그런 종목들로도 폭발적으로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수익률 충분히 챙겨갈 수 있고요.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추천드렸던 에이다, 솔라나, 스텔라루멘, 그리고 엘프 이런 종목들 다 삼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었고, 지금 작년에 추천드렸던 뭐 에이다라든가 아니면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 아발란체 같은 경우, 뭐 이런 경우에도 요번 시장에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그리고 아발란체 같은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뭐 그 백 퍼센트를 오백만 원 투자해서 오백만 원 다 수익을 본 건 아니에요. 왜? 분할 익절을 통해서, 그리고 분할 매수를 통해서 진입을 해서 충분히 올라가면 삼십 퍼센트 일 차, 칠십 퍼센트 이 차, 그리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놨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것들이 접근을 시장에 했을 때 여러분들이 사실상 계좌 자체가 건강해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안정적인 매매를 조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많은 시간 투자되는 거 아닙니다. 저희가 해드리는 뭐 강의, 공유해드리는 그런 현물 강의라든가 아니면 매매 강의 이런 것들 한두 시간짜리 분량으로 다 조금 만들어 놓고 압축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어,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서 이 시장에서 조금 앞으로도 하락장이 왔을 때 수익 볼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